최근 언론에 코로나 긴장 풀린 중국, 명품 소비 폭발이라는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경제위기 속에서도 명품샵은 여전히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왜 명품은 불황을 타지 않는 걸까요? 왜 사람들은 명품에 이토록 열광하는 걸까요? 오늘은 영화를 통해 명품의 구매 심리 뒤에 숨겨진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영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는 2006년 6월에 개봉되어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패션 세계를 무대로 한 영화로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의 의상과 명품이 영화에 소개되면서 덩달아 명품업계도 호황을 누렸습니다. 대학을 갓 졸업한 지방 소도시 출신의 앤드리아는 운 좋게도 또래의 모든 여성들이 선망하는 자리를 얻게 됩니다. 뉴욕에 본사를 둔 세계 최대의 패션 잡지 런웨이의 편집장인 미란다의 비서가 된 것입니다. 패션계에 살아있는 전설인 미란다 밑에서 일을 시작한다는 것은 정말 꿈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앤드리아는 직장 상사로서의 미란다는 괴팍하고 자기 멋대로인 악마와 같은 존재임을 곧 깨닫게 됩니다. 까다롭기 짝이 없는 편집장의 비서로 1년만 경력을 쌓으면 다른 신문사나 잡지사의 기자로 쉽게 취직할 수 있었기에 참고 견디기로 합니다. 악마 같은 상사 미란다 밑에서 죽기 살기로 버티던 앤드리아는 어느덧 회사 생활에 익숙해집니다. 암호 같던 디자이너 이름과 명품 브랜드도 알아듣고 촬영이 끝난 소품을 친구들에게 나누어주는 여유도 생깁니다. 앤드리아가 잡지사에 선물로 들어온 명품 가방을 친구에게 선물로 주자 친구는 세상에 새로 나온 마크 제이콥스잖아. 지금 내 형편에는 가질 수도 없는 거야 하며 좋아합니다. 앤드리아의 남자친구 네이트는 마크 제이콥스 가방을 받고 열광하는 친구의 모습에 도대체 왜 저런 가방에 목을 매는지 모르겠어라며 고개를 젓습니다. 그 말을 들은 친구는 이런 가방을 가진다는 건 자기 정체성을 아이콘화해서 표출하는 것과 같은 거란 말이야 라며 반박합니다. 미란다 밑에서 힘든 사회생활을 하는 동안에 오랜 친구와 남자친구와의 관계도 소원해진 앤드리아는 미래를 위해 현재의 모든 것을 희생하는 자신의 모습에 회의를 느끼고 런웨이를 그만둡니다. 생존 경쟁이 치열한 패션계에서 이런 식으로 버티느니 기자가 되는 자신의 꿈을 다시 찾아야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 영화는 패션계를 배경으로 사회초년생이 겪는 도전과 실패, 일과 사랑을 그렸지만 더불어 프라다, 샤넬, 지미주, 베르사체 등의 명품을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특히 미란다가 든 프라다 가방, 앤드리아가 입은 샤넬 옷 등 영화에 등장한 제품들이 불티나게 팔려나가며 악마는 프라다를 입지만 천사는 샤넬을 입는다라는 말까지 생겨났습니다.
영화 속에서 마크 제이콥스와 같은 명품 가방을 사는 심리는 베블렌 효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해 가격이 비쌀수록 더 사려고 하는 과시적인 소비 심리를 말합니다. 미국의 경제학자 베블렌은 1899년 그의 저서 유한계급론에서 유한계급은 남과 다른 모습을 보이기 위해 소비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유한계급이란 힘든 노동은 전혀 하지 않고 품위 있는 지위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부자들은 남에게 과시하기 위해 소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루이비통, 구찌, 프라다 같은 명품은 빈부격차가 심해지고 불황일수록 잘 팔립니다. 명품은 가격을 낮추면 오히려 잘 안 팔립니다. 누구나 다 살 수 있는 상품은 부자들에게 만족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브 카부셀 루이비통 회장은 명품을 사는 것은 욕망을 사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명품과 같이 베블렌 효과가 나타나는 수요 곡선은 위의 그래프의 형태를 보입니다. 비싸면 비쌀수록 소비자의 허영심을 사로잡아 소비량이 늘어나는 반면 값이 떨어지면 누구나 손쉽게 살 수 있어 매력이 줄어듭니다. 얼마 전 프랑스 명품 샤넬의 가격 인상 소식에 국내의 주요 백화점 명품관에는 가격이 오르기 전에 명품을 구매하려는 사람들로 연일 장사진을 이루는 진풍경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이와 비슷한 이론으로는 스놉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상품을 소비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수요가 줄고 상품을 소비하는 사람이 줄면 수요가 늘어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면 부유한 명품족들이 신상품이 나오면 신속하게 구매하다가 너도나도 그 제품을 구매하면 더 이상 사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명품 브랜드에는 어떤 특별한 것이 있길래 이토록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일까요? 악마가 입는다는 시크하고 심플한 매력의 프라다, 날렵하고 여성스런 라인을 지닌 디올, 러블리하고 고급스런 샤넬과 같은 명품들은 품질, 포장, 디자인 등 저마다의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제품이 가진 고유의 특징이 확고할수록 가격 변화에도 끄떡하지 않는 고정 팬층을 많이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명품 기업들은 가격보다 디자인과 품격, 이미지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에르메스는 품격과 고급스런 이미지를 고수하기 위해 가격 경쟁을 과감하게 포기했습니다. 명품 기업과 같은 독점적 경쟁 기업들은 인위적으로 공급량을 줄이고 가격을 높게 책정할 수 있는 가격 결정력을 어느 정도 갖고 있습니다. 높게 책정된 가격은 소비자들이 다양하고 독특하고 개성 있는 상품을 소비하는 대가라는 말도 있습니다. 명품 기업들은 부유층을 상대로 VIP 마케팅을 합니다. 부유층은 경기와 상관없이 높은 소득을 올리므로 이들을 대상으로 한 상품 역시 불황에도 매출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명품 기업은 상품의 희소성을 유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공급을 인위적으로 축소해 도도한 브랜드 이미지를 형성함으로써 아무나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소비자에게 보여줍니다. 샤넬이나 에르메스와 루이비통은 무재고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가 정책을 쓰기 위해 재고 물량을 소각하기도 합니다. 공급을 통제해 높은 가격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베블렌은 이런 허리어시기 사회와 기업들로 하여금 시간과 재능을 낭비하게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타인의 소비 행태가 자신의 소비 행태에 영향을 미쳐 발생하는 현상들인 베블렌 효과와 스놉 효과를 반드시 비이성적인 구매 행태라고 단정하기는 힘듭니다. 120년 전 베블렌이 살았던 시대와 비교해서는 세상이 너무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현대적 시각으로 볼 때 개인이 이러한 비기능적 수요에 지불하는 비용보다 얻는 편익이 더 클 경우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평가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